안녕하십니까? 슬기로운 편의시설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화재, 지진 등 재난 상황 대응입니다. 엘리베이터 기계실에 화재가 발생했다면 가장 먼저 소화기로 초기 진압을 시도합니다. 동시에 엘리베이터 안 승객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만약 갇힌 승객이 있다면 비상구출 요령에 따라 구조를 실시합니다. 그리고 반드시 전원 스위치를 차단해야 합니다. 전원이 연결된 상태에서는 갑작스러운 작동으로 이 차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. 이번엔 지진 상황입니다. 지진이 발생하면 절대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지 마세요. 엘리베이터는 흔들림과 정전에 취약하기 때문입니다. 대피할 때는 반드시 계단을 이용해야 합니다. 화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불길과 연기는 엘리베이터 내부로 쉽게 퍼집니다. 또 피난층이 아닌 곳에 멈출 수 있어 더 위험합니다. 그래서 모든 안내문에는 이렇게 적혀 있죠. 화재 시에는 계단을 이용하세요. 재난 상황에서는 계단이 가장 안전합니다.